<laughs> 안 돼! 그것만 안 돼. 너 모짜렐라 안 줄 거야. 네, 오늘 해볼 것은 모짜렐라 치즈 생으로 한번 먹어보기 하겠습니다.
네?
아, 당연히 녹여 먹을 거고요. 네, 모짜렐라 치즈만 얼마나 느끼한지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와.
네. 잘하지.
요! 야, 방금 너무 좀 간지 났음. 야, 이 소리 났음.
님.
오, 잘 치는데.
고마워.
네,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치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조금 녹이고 오겠습니다. 네, 뿅. 네, 이렇게 치즈를 뿌리고 왔습니다. 야, 빨리 오라고. 네, 여러분 이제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맛있네.
한 더 먹어봐. 맛있어?
응.
맛있네. 야, 그럼 녹이자.
우리 월요일 학교 못 오는 거 아니야?
그러게. 배 아파서. <laughs> 근데 우리 왠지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것 같다. 이거 뭐야, 이거. 네, 그럼 녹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이제 다 된 거 같군요. 한번 가보자, 라임님. 벌써부터 치즈 냄새가 나는데? 제가 한번.
아, 이쪽, 이쪽.
여러분.
우와. 우와. 아, 뜨거워. 아, 맛있을 것 같아, 왠지. 아. 맛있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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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일단 가보죠. 이게 뭐 할 거죠?
생으로 먹을 건데. 아, 이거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laughs> 야, 먹어보자. 자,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는 우리가 개인으로 산 집이고요.
네. 네. 우와.
그리고 여기는 꽃선님의 집이죠. 제 집.
빨리 먹어. <laughs>
이 맛은 그냥 치즈 맛.
맛있어?
그냥 모짜렐라 생으로 먹는 거랑 똑같아.
그냥 맛있나?
이것도 맛있어. 이제 돌릴게요.
오케이. 맛있을 것 같다. 개 맛있다, 개 맛있다.
설마 다 먹. 와,
아, 거꾸로 되네. <laughs>
이 맛 되게 치즈 같은데?
당연히 치즈인데?
응.
내놔. 아이씨, 개자식아. 끊어야 돼. 그 다음에, <laughs> 이거 돌리기 쉽다, 진짜로. <laughs>
마요네즈 같지 않나?
치즈 먹고 싶어지는 방송이라면서 올려야 됐다.
Thank you.
응. 들고 있어봐. 씨. 나와?
얼굴이 안 나오는데. 응, 나온다.
안 나와, 내가 그래. 아, 눌러붙으면 안 되는데. 설거지할 때 어려운데. 상관없다.
누가 설거지 한대.
니가.
오케이.
물이다. 씨. Oh my god. 아, 진짜 맛있다. 와, 내 거야.
하나 더 먹을래?
다음에 할 때. 응? 맛있다. 맛있지?
맛있다.
아씨. 남은 거 다 먹어. 응.
엄청 많이 나왔어요. 휴, 한 번에 먹어! 됐어? 보여줘. 와우. 네, 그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빠이.